2025년 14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유해인자의 유해성, 위험성 분류기준 중 물리적 위험성 분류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풀기 전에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왼쪽 보니까 법 104조 유해인자의 분류기준, 얘를 일단 설명하고 풀어볼게요. 자, 앞으로는 인체에 유해한 물질들, 위험 물질들, 화학물질 있을 수 있고요. 물리적 인자들, 뭐 소음이라든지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음에 어떻게 분류해놨는지, 어떻게 정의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법에. 자, 읽어보면 고용노동부 장관은 고용노동부령 시행규칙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근로자에게 건강장애를 일으키는 화학물질 그리고 물리적 인자 등, 얘들 유해인자라고 하네요. 유해성, 위험성 분류기준을 마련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어떤 게 위험한지를 정의해놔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정의해놨냐. 자, 시행규칙 141조를 보니까 유해성, 위험성 분류기준은 별표 18과 같대요. 그래서 시행규칙 별표 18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구분이. 그래서 쭉 있습니다. 화학물질, 그 중에 물리적 위험성 뭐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건강 및 환경 유해성 뭐 이런 게 쭉 있고요. 그리고 물리적 인자 쭉 있고 뭐 생물학적 인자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다 외워야 되나요? 저는 안 외웁니다. 저라면 안 외워요. 너무 비효율적이고 쉽지가 않습니다, 외우기가. 그래도 알긴 알아야 되죠. 필요한 건 외워야 되겠죠. 그래서 기출 나와 있는 것 위주로는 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랑 한번 최대한 일단 이해하면서 암기를 해볼게요. 1번 자연발화성 고체는 적은 양으로도 공기와 접촉하여 5분 안에 발화할 수 있는 고체이다. 자, 자연발화라는 게 자연 상태 그냥 가만히 놔둬도 발화, 불탈 수 있다는 고체겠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공기랑 접촉해서 5분 안에 발화할 수 있는 거 맞냐? 자, 찾아볼게요. 여기 보니까 자연발화성 고체, 적은 양으로도 공기와 접촉하여 5분 안에 발화할 수 있는 고체 맞네요. 아, 일단 맞구나. 맞죠? 자, 위에 한번 똑같이 자연발화성 액체는 똑같고 얘가 그냥 상태가 액체인 겁니다. 상태가. 아, 그렇구나. 자, 여기까지. 자, 2번 20도씨 200kPa 이상의 압력하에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는 고압가스에 해당한다. 자, 200kPa이 어느 정도냐면 우리 2기압 정도 됩니다. 2기압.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요 상태가 1기압이에요. 1기압. 근데 공기가 2배 많으면 2기압이겠죠. 그래서 이만큼 압력하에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는 고압가스인가? 그래서 볼게요. 고압가스. 20도씨 200kPa 이상의 압력하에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 아, 맞네요. 맞죠? 그리고 또는 냉동 액화가스 형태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 아, 맞네요. 일단 얘는 2번 또 맞는 설명. 3번.
20도씨 표준 압력에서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는 범위에 있는 가스는 인화성 가스에 해당한다. 자, 우리 인화라는 말이 인자가 끌다입니다. 끌다. 끌어당긴다. 화는 불화자겠죠. 그러니까 불을 끌어당기는 가스. 그만큼 불에 잘 타는 가스란 뜻이겠죠. 그래서 20도씨 표준압력 1기압에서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는 범위에 있는 가스. 자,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 맞죠? 20도씨 표준압력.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어 있는 범위에 있는 가스. 아, 요까지 맞네요. 맞죠? 그리고 54도씨 이하 공기에서 자연 발화하는 가스도 인화성 가스다. 아, 정의가 두 개로 구분되어 있네요. 근데 어쨌든 3번 또 맞죠? 그렇구나. 4번 유기과산화물은 이가의 요런 구조를 가지고 5개 수준 원자가 유기 라디칼에 의하여 치환된 과산화수소의 유도체를 포함한 고체 유기물질이다. 자, 일단 무슨 말인지 몰라요. 맞죠? 우리 뭐 화학을 전공했거나 그런 분이 아니라면. 자, 그래서 이걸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유기라는 게 우리 화학식 중에 원소 기호 중에 탄소 C로 쓰고 수소 H로 쓰고 O를 산소 이렇게 씁니다. 맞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포함된 화학물질을 유기물이라고 불러요, 보통. 그리고 과산화물이라는 뜻은 산소가 많이 붙어 있으면 과산화물입니다. 과산화물, 과도하게 산소가 많이 붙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구조, 안경처럼 지금 생겼는데 요건 사실 안경이 아니고 다시 그려보면 얘가 산소입니다. 산소. 산소가 지금 두 개 붙어 있죠. 그래서 과산화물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가라는 말이 있어요. 자, 요거는 그냥 뭐 예를 들면 철을 Fe라고 씁니다. 얘를 뭐 이가, 양이온의 상태, 3가, 뭐 요런 걸 2가, 3가라고 불러요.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2가예요. 근데 알 필요 없습니다. 아, 그냥 그렇구나. 그렇구나. 요 구조를 가지고 5개 수준 원자가 유기 라디칼에 의하여 치환된 어쩌고저쩌고 물질이다. 자, 뒤에 건 설명할 필요가 없어서 굳이 알 필요도 없고요. 자, 그러면 이게 맞는지부터 일단 볼게요. 왼쪽 가보면, 자, 유기과산화물 이가의 요런 안경처럼 생긴 구조를 가지고 한 개 또는 두 개의 수소 원자가 유기 라디칼에 의하여 치환, 요까지만 볼게요. 아, 틀렸네요. 맞죠? 5개 수준이라고 돼 있고 여기는 한 개 또는 두 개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4번이 틀렸는데, 자, 여기 왜 틀렸는지 한 번만 설명할게요. 자, 보면 정답은 한 개 또는 두 개의 수소 원자. 자, 여기 얘를 구조식이라고 보통 합니다. 구조식. 그래서 우리 물을 H2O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 구조식을 그려보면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도 어떤 놈의 구조식인데 원래는 여기 H가 있어야 돼요. 근데 보통 H는 생략을 합니다. 수소들은. 수소 자리가 엄청 많아서. 그래서 아, 원래는 여기 수소가 있는데 여기 생략된 놈이구나. 요 안경처럼 생긴 놈이. 아, 그래서 한 개 또는 두 개 수소 원자가 치환, 갈아 끼워졌다는 뜻이죠. 치환됐다는 건. 그래서 아, 요 놈이 요 자리가 갈아 끼워질 수 있구나. 유기 라디칼에 의해서. 그럼 R로 쓰겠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R로 치환될 수 있고 한 자리 또는 요 두 자리가 치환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 또는 두 개 수소 원자가 유기 라디칼에 의해서 치환된 과산화수소 어쩌고저쩌고 물질이다. 그래서 다섯 개는 치환될 수가 없는 거죠. 자리가 두 개밖에 없어서. 아, 그냥 요 정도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얘는 수소 자리고 요 안경처럼 생긴 놈이, 근데 여기가 라디칼로 한 자리 또는 두 자리가 둘 다 치환될 수 있다. 그래서 다섯 개가 치환될 자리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이해하면 그나마 조금 억지로 암기 안 하시고 외우실 수 있지 않을까, 좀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4번이 틀렸네요. 맞죠? 다섯 개가 치환될 자리가 없습니다. 한 개 아니면 두 개. 맞죠? 5번 인화성 액체는 표준 압력에서 인화점이 93도C 이하인 액체이다. 자, 찾아볼게요. 표준 압력에서 인화점이 93도C 이하인 액체. 아, 그렇구나. 사실 요 숫자가 바꿔서 나올 수 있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출된 거는 좀 외워주자. 나머지 다 외우긴 너무 힘들어요. 맞죠? 물론 시간이 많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일단 기출문제 위주로 일단 4번 찍고 다음 문제 또 풀어볼게요. 2024년 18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인자의 유해성 위험성 분류기준 중 물리적 인자의 분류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계속 같은 내용의 문제 풀어볼게요. 자, 시행규칙 별표 18에 이렇게 화학물질 분류기준이 있었고요. 앞에 문제에서. 그리고 물리적 인자의 분류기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내용, 그러니까 틀린 내용 찾으라는 거죠. 자, 물론 생물학적 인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하나씩 1번 소음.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수 있는 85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소리. 자, 여기 그대로 적혀 있는지를 보면 되겠죠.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수 있는 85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소리 맞네요. 맞죠? 물론 소음이란 게 우리 법에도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기준규칙에도 정의되어 있고 여러 군데에 정의되어 있는 게 좀 많아요. 근데 어쨌든 얘는 얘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여기에 적혀 있는 걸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맞죠? 2번 진동. 차감기, 손망치 등의 공구를 사용함으로써 발생되는 백납병, 레이노 현상, 말초순환 장애 등의 국소 진동 및 차량을 어쩌고저쩌고 전신 진동. 자, 쭉 기니까. 근데 똑같이 적혀 있습니다. 아, 그냥 요렇구나. 아, 진동은 요런 정의돼 있구나. 이렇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2번. 3번. 방사선. 직접 간접으로 공기 또는 세포를 전리하는 능력을 가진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X선, 중성자선 등의 전자파나 입자선. 이것도 똑같이 돼 있어요. 똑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방사선이 몸에 들어오면 이 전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몸에서 세포가 변형되는 거죠. 그래서 인체에 유해하다. 그래서 이게 다 물리적인 인자들인 겁니다. 아, 그렇구나. 4번 에어로졸. 재충전이 가능한 금속 유리 또는 플라스틱 용기에 압축가스, 액화가스 또는 용해가스를 충전하고 내용물을 가스에 현탁시킨 어쩌고저쩌고 분사장치를 갖춘 것. 우리 물 분사하는 것처럼 약간 미세한 입자들이 분사되는 걸 말해요. 자, 근데 얘는 물리적 인자 분류 기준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일단 그래서 틀렸고요. 맞죠? 물리적 인자 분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건 틀렸고, 에어로졸 정의에서도 틀렸습니다. 에어로졸은 위에 보니까 화학물질 분류 기준에 있어요. 에어로졸. 맞죠? 화학물질 중에 물리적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에어로졸. 재충전이 불가능한, 근데 여긴 재충전이 가능한이라고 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로도 틀렸고 여기 물리적 인자로도 분류되어 있진 않아요. 에어로졸이. 그래서 일단 4번이 틀렸구나. 5번 이상기온. 고열, 한랭, 다습으로 인하여 열사병, 동상, 피부질환 등을 일으킬 수 있는 기온. 자, 얘도 똑같습니다. 이상기온. 고열, 한랭, 다습으로 인하여 열사병, 동상, 피부질환 등을 일으킬 수 있는 기온. 맞죠? 자, 두 문제만 풀어봐도 알겠지만 요거 달달달달 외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나왔던 거 정도 기출 계속 풀면서 좀 익숙해지는 게 효율적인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4번 찍고 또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2023년 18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인자의 유해성, 위험성 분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이런 식으로도 문제 출제되겠죠. 조금 어렵게 나오면. 자, 기역. 소음은 소음성 난청을 유발할 수 있는 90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소리다. 자, 맞나요? 틀렸죠. 앞에 문제에서 봤습니다. 90이 아니라 85였죠. 85데시벨 이상. 자, 보니까 소음은 85데시벨 이상의 시끄러운 소리. 맞죠? 니은. 물과 상호작용을 하여 인화성 가스를 발생시키는 고체 액체 또는 혼합물은 물 반응성 물질에 해당한다. 자, 볼게요. 내용은 맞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보니까 물 반응성 물질. 물과 상호작용을 하여 자연 발화되거나 인화성 가스를 발생시키는 고체 액체 또는 혼합물. 인화성 가스를 발생시킨다. 맞죠? 물과 상호작용하여 인화성 가스를 발생시키는 고체 액체 또는 혼합물은 물 반응성 물질에 해당됩니다. 맞죠? 디귿. 20도 표준 압력에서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는 범위에 있는 가스는 인화성 가스에 해당한다. 자, 얘는 봤었죠, 얘도.
인화성 가스 20도 C 표준압력에서 1기압에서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는 범위에 있는 가스. 맞죠? 얘는 한번 봤었습니다. 그래서 요 봤던 게 자주 나옵니다. 맞죠? 리을 이상기압은 게이지 압력이 제곱센티미터당 1kg 초과 또는 미만인 기압이다. 자, 볼게요. 이상기압 쭉 찾아보면 여기 물리적 인자 분류기준의 이상기압, 게이지 압력이 제곱센티미터당 1kg 초과 또는 미만인 기압. 아, 맞네요. 맞죠? 디귿, 리을도 맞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 디귿, 리을. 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 위주로 좀 계속 봐주자. 뭐 다 알면 물론 제일 좋겠지만 그러면 공부가 끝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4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2020년 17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인자의 유해성, 위험성 분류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계속 풀어볼게요. 1번 인화성 액체는 표준압력에서 인화점이 93도C 이하인 액체이다. 자, 얘도 위에서 봤었죠. 자, 근데 계속 기억이 바로바로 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풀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얘는 맞습니다. 자, 보면 인화성 액체, 표준압력에서 인화점이 93도C 이하인 액체. 맞네요. 맞죠? 2번 54도C 이하 공기 중에서 자연 발화하는 가스는 인화성 가스에 해당한다. 자, 얘도 계속 나왔습니다. 맞죠? 인화성 가스 20도C 표준압력에서 공기와 혼합하여 인화되는 범위에 있는 가스도 맞고요. 54도C 이하 공기 중에서 자연 발화하는 가스도 맞습니다. 인화성 가스는 정의가 두 개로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2번 또 맞네요. 3번 20도C 200kPa 이상의 압력하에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는 고압가스에 해당한다. 자, 얘도 맞죠? 우리 200kPa 대략 2기압. 그래서 보니까 고압가스 20도씨 200kPa 이상의 압력하에서 용기에 충전되어 있는 가스. 맞죠? 맞죠? 4번 유기과산화물은 이가의 이런 구조를 가지고 3개의 수소원자가 어쩌고저쩌고 유기물질이다. 맞나요? 틀렸죠? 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얘는 이 구조식은 이렇게 산소, 산소고요. 여기 수소가 생략된 구조라고 했습니다. 수소가 이렇게. 그래서 수소 자리가 두 자리예요. 그래서 세 개의 수소 원자가 다른 라디칼에 의해서 치환될 수가 없습니다. 자리가 두 개밖에 없어서 여기 치환되거나 둘 다 치환되거나. 자, 그래서 정의가 여기 유기과산화물 안경 이런 식으로 구조를 가지고 한 개 또는 두 개의 수소 원자가 여기에 있는 수소 또는 여기에 있는 두 두 개의 수소 원자가 또는 한 개만 다른 유기 라디칼에 의해서 치환될 수 있다. 그래서 세 개가 치환될 수 없습니다. 자리가 두 자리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4번이 틀렸네요. 아, 그런 식으로 요 내용이 25년도에 거의 똑같이 나왔죠. 맞죠? 그래서 기출 위주로 일단 푸는 게 중요하다. 5번 자연 발화성 액체는 적은 양으로도 공기와 접촉하여 5분 안에 발화할 수 있는 액체이다. 자, 얘도 자연 발화성 액체. 아, 고체 한번 나왔고 액체 한번 나왔네요. 적은 양으로도 공기와 접촉하여 5분 안에, 5분 안에 액체, 고체. 맞죠? 그래서 5번은 맞네요. 자, 틀린 건 4번 되겠네요. 4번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2019년 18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강 및 환경유해성 분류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 시행규칙 별표 18에 화학물질 분류기준, 물리적 위험성 분류기준이 있고요. 그리고 건강 및 환경유해성 분류기준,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하나씩 읽어보고 답이 맞는지 찾아볼게요. 1번 입 또는 피부를 통하여 1회 투여 또는 8시간 이내에 여러 차례로 나누어 투여하거나 호흡기를 통하여 8시간 동안 흡입하는 경우 유해한 영향을 일으키는 물질은 급성 독성 물질이다. 자, 얘가 틀렸어요. 그래서 1번이 정답. 자, 사실 쉽지 않습니다. 숫자를 바꿔서 내버리면 어려워지거든요. 볼게요. 급성 독성 물질. 자, 급성이니까 입 또는 피부를 통하여 1회 투여, 여기까지 맞고 24시간 이내 여러 차례 나누어 투여하거나, 즉 8시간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틀렸죠. 24시간 이내. 자, 그리고 호흡기를 통하여 4시간 동안 흡입하는 경우 유해한 영향을 일으키는 물질을 급성 독성 물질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8시간 틀렸죠. 4시간. 얘는 24시간, 얘는 4시간. 맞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숫자도 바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려워지는 거죠, 문제가. 일단 1번이 틀렸네요. 2번 접촉 시 피부 조직을 파괴하거나 자극을 일으키는 물질은 피부 부식성 또는 자극성 물질이다. 뒤에 건 다 맞죠? 그래서 그냥 일단 다 맞습니다. 얘는 문제 계속 반복적으로 풀어서 자연스럽게 암기하는 게 제일 나아요. 그래서 2번도 맞고요. 3번 호흡기를 통하여 흡입되는 경우 기도의 과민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은 호흡기 과민성 물질이다. 이걸 읽었을 때 크게 뭐 이상이 없죠. 호흡기 과민성 물질 맞습니다. 4번 자손에게 유전될 수 있는 사람이 생식세포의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은 생식세포 변이원성 물질이다. 자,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그렇구나. 변이 되니까 돌연변이 맞구나. 생식.
자손에게 유전될 수 있는 거. 그래서 4번도 맞습니다. 일단 5번 단기간 또는 장기간의 노출로 수생생물에 유해한 영향을 일으키는 물질은 수생환경 유해성 물질이다. 자, 얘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외우기가 얘도 쉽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기출된 건 우리가 봐줘야 된다. 그래서 5번도 맞네요. 일단 틀린 건 1번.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나오는데 풀어봐서 아시겠지만 이걸 다 외우는 거 비효율적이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물론 외우면 좋습니다. 저라면 요 생물학적 인자 요건 한 번도 안 나왔기 때문에 요 정도는 한번 관심 있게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8번은 1번 찍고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2020년 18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인자별 노출 농도의 허용 기준과 관련하여 단시간 노출값의 내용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숫자가 순서대로 옳은 것은? 자, 요거 설명할게요. 자, 우리 위에 문제에서 법 104조 노동부에서 유해인자들을, 맞죠? 유해인자를 이렇게 분류하고 있었어요. 맞죠? 쭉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고 법 107조를 보니까 이러한 유해인자들의 허용 기준을 준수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우리가 봤던 유해인자들이 인체에 노출되면, 오래 노출되면 위험하겠죠. 그래서 어떤 물질들은, 어떤 화학물질들은 그 노출 시간, 노출 농도를 허용 기준으로 정해놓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1항을 한번 읽어볼게요. 사업주는 발암성 물질 등 근로자에게 중대한 건강장애를 유발할 우려가 있는 유해인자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유해인자, 시행령으로 작업장 내의 그 노출 농도를 고용노동부령 시행규칙으로 정하는 허용기준 이하로 유지해야 된대요. 아, 어떤 발암성이나 이런 인체에 유해한 유해인자들은 허용 기준이라는 게 있고 그 허용 기준을 넘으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물질들이 어떤 게 있고 그럼 허용 기준은 어떻게 정해져 있냐, 그거를 시행규칙 우리 145조 보니까 별표 19에 적혀져 있대요. 그래서 시행규칙 별표 19를 보니까 유해인자가 쭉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출된 것만 있으니까 벤젠밖에 없고요. 참고로. 그럼 벤젠은 유해 그 허용 기준이 얼마냐 보니까 두 가지로 구분돼 있어요. 허용 기준이 시간 가중 평균값 그리고 단시간 노출값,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시간 가중 평균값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 보통 8시간이죠. 그러면 8시간 동안은 요 값 이하로 유지하라는 거예요. 요 수치 이하로 허용 기준이. 그리고 단시간 노출값은 뭐냐면 15분 기준으로 요 수치를 넘어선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요 숫자가 좀 다르죠. 8시간 동안은 오래 노출되니까 숫자가 좀 작고요. 단시간은 짧은 시간이니까 비교적 조금 높습니다. 그래도 8시간 기준으로는 요 값 넘으면 안 되고 15분 기준으로는 요 값 넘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하냐?
어떻게 정의를 하냐. 그래서 단시간 노출값 정의가 어떻게 되냐는 문제입니다. 얘는. 자, 볼게요. 일단 시간 가중 평균 값은 여기죠. TWA. 이것이란 1일 8시간 작업 기준으로 한 평균 노출 농도로서 산출 공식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TWA 시간 가중 평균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측정하면 되겠죠. 8시간 기준으로 처음 몇 시간은 농도가 얼마, 그리고 뭐 1시간, 2시간, 그리고 마지막 4시간, 뭐 이런 식으로 시간별로 농도를 해서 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 값이 이 수치를 넘어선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단시간 노출값은 어떻게 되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15분간의 시간 가중 평균 값으로서 노출 농도가 시간 가중 평균 값을 초과하고 단시간 노출값 이하인 경우 1회 노출 지속 시간이 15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수치가 높죠. 그래서 이 수치 이상은 15분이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1회 노출 지속 시간이 15분 미만이어야 하고, 이러한 상태가 하루에 계속 있으면 또 안 되겠죠. 15분이긴 한데 뭐 10번, 20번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1일 4회 이하로 발생해야 된대요. 아, 5번 이상 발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최대 4회. 맞죠? 그래서 4. 그리고 이 간격도 1분 있다가 15분 발생하고 1분 있다가 15분 발생하고 이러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각 회 간격은 60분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최소 60분 이상 간격은 있어야 되는구나. 그게 하루 4번 이상 발생하면 안 되고 15분 이상 지속되면 안 되는구나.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랑 60이니까 2번 되겠네요. 맞죠? 근데 어쨌든 유해인자들이 사업장에서 사용하는 유해인자들이 허용 기준이라는 게 있고 모든 유해인자가 아닙니다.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걔들은 시간 가중 평균값 1일 8시간 기준 요 수치 넘으면 안 되고 15분 기준으로는 요 수치를 넘으면 안 되는구나. 자, 근데 그 15분 또 1일 4회 이하로 발생해야 되고 간격도 60분 이상 돼야 되는구나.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맞죠? 그래서 밑에 다음 문제도 한번 같이 다시 풀어볼게요. 자, 2018년 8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유해인자인 벤젠의 노출 농도의 허용 기준을 옳게 연결한 것은, 자, 보면 여기 아까 벤젠 맞죠? 기출된 거. 시간 가중 평균값은 0.5 ppm, 그리고 단시간 노출값은 2.5 ppm. 그래서 요걸 알고 있니? 사실 알긴 어렵죠. 요때 문제가 좀 어려웠네요. 맞죠? 그래서 그러면 이 유해인자별 이걸 다 외워야 됩니까? 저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외우기가 좀 힘들 거고, 요렇게 이제 한쪽으로 보건 쪽으로 치우쳐진 문제가 최근에는 잘 안 나옵니다. 너무 건설 분야, 뭐 화공 분야, 기계 분야, 전기 분야, 보건 분야 이쪽으로 특정 분야에 치우쳐진 문제가 잘 안 나오는 추세예요. 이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자, 근데 산업보건지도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과목에도 출제 자주 되죠. 한 번씩. 그래서 실무자를 위한 3단 비교표를 한번 보면 우리 시행규칙 별표 19에 이렇게 많습니다. 그 중에 우리 법 과목에서는 벤젠 하나만 나온 거고, 이걸 다 외우는 건 사실 너무 힘들어요. 단위도 다 다르고, 맞죠? 이 수치를 막 달달달달 외우는 거는 산업안전지도사분들한테 추천 안 드리고요. 산업보건지도사분들은 그래도 한 번씩 봐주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이 과목에서 얘가 출제된 적이 있고 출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8번에 2번까지 찍고 넘어가겠습니다.